안녕하세요, 권혁입니다. 요번 영상에서는 작업의 순서, 저번 영상을 보셨다면은 기초, 그 번호 쓰는 걸 실제 도면에다가 이제 번호를 쓰는 걸 좀 해보셨을 텐데, 요번 시간에는 쌤들이 이제 번호를 다 썼다면 번호 쓰는 게 제일 먼저예요. 번호 쓰는 게 제일 먼저인데 그 번호를 다 쓰셨다면은 선생님들이 이제 실제로 작업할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 그 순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작업의 순서인데요. 자, 일단은 제어판의 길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가로는 400mm 기준이에요. 400mm라고 돼 있으면은 뭡니까? 40cm죠. 가로가 40cm고 요거 지금 여기 치수 나와 있는 거는 공개도면에 나와 있는 간격 치수인데 요걸 다 더하면 42cm가 됩니다. 그래서 가로는 400mm, 40cm, 세로는 420mm, 42cm여야 돼요. 근데 쌤들이 그냥 2cm 정도밖에 차이 안 나니까 모르겠지 그러고 그냥 막 해버렸을 때 가로가 420이 된다면은 요 치수가 당연히 안 맞겠죠. 예, 그리고 쌤들은 눈치 못 채시겠지만 감독관들은 당연하게도 눈치를 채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 사람 거를 이렇게 돌면서 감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붙였을 때 딱 크기가 다른 게 느껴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가가시겠죠. 그래서 가로가 400, 세로가 420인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공개도면에 나와 있는 제어판 배치도 요 간격에 맞춰서 여기처럼 이렇게 분필로 선을 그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50, 95, 130, 95, 50이라고 돼 있으니까 5cm, 9.5cm, 13, 9.5, 5cm라고 하는 간격을 이렇게 양쪽에다가 표시를 하시고 그 표시한 애들끼리 쫙 연결해 버리시면 줄을 그어 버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예를 든 겁니다. 저희가 예를 들어서 만든 건데 제어판 배치도가 이렇게 돼 있다면은 자, 여기 단자대라고 하는 거는 10P 단자대 두 개를 붙일 거예요. 여기도 10P 단자대 두 개를 붙일 겁니다. 그 다음에 MCCB 퓨즈, 뭐 릴레이, 릴레이, X라고 이제 공개도면은 X라고 나올 거고, flicker, EOCR, power relay, power relay 2, 얘는 MC라고 표기가 될 건데, 자, 여기 지금 배치가 돼 있잖아요. 그 배치를 보고요. 줄 아까 그었던 거에 맞춰서 그 위에다가 싹 올리시는 거예요. 근데 잘 보시면요, 지금 이 부분이 아이고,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되어 있는 이 부분이 피스를 고정시키는 부분인데 MCCB를 제외하고요, 나머지 소켓들을 잘 보시면은 피스 박는 구멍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어요. 양쪽으로. 그쵸? 걔를 아까 줄 그었던 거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면은 소켓이 이 라인의 딱 중앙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배치를 하시는데 20P 단자대, 10P 단자대, 10P 단자대 두 개도 붙여서 이렇게 올려놓으셔야 돼요. 떨어뜨리시는 게 아니라 붙여서 올려놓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중앙쯤, 이 제어판의 중앙쯤에다가 맞춰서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도 밑에 맞춰서 중앙쯤에 같이 라인도 맞추고 중앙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소켓들 보시면은 우리 처음에 제가 계전기 설명할 때 소켓도 보여드리면서 사진이랑 보여드리면서 정방향 얘기를 했었죠. 지금 얘 벽에 붙어 있다고 친다면 홈파에 있는 애들은 다 아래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그쵸? 그럼 배치하면서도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은 내 몸 쪽으로 홈파인 게 와 있어야 된다. 요런 거 다 맞추면서 배치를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잘 보시면은 여기 옆에도 공간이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옆에도 소켓 사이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공간을 비워놨죠? 이렇게 공간을 좀 비워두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소켓이랑 소켓은 딱 붙여 놓으셨을 때 계전기가 소켓보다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이쪽 거를 꼈다라고 하더라도 이쪽 게 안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 떨어뜨려 놓으셔야 되는데, 그 떨어뜨려 놓는 간격은 얼마 정도냐면은 최소 손가락 하나 들어갈 수 있을 공간 정도만 있으면은 됩니다. 그리고 여기 20P 단자대, 여기 20P 단자대 안에 무조건 다 배치시키실 필요는 없어요. 무조건 이 안에 배치를 시키실 필요는 없고 얘 좀 넘어가도 돼요. 대신에 여기 옆에 이 공간은 비워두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우리가 선을 작업을 할 때요, 이렇게 선이 옆으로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어야 돼요. 근데 요거 만드신 분은 지금 여기 안에 타이트하게 배치를 해 놓으셔서 여기가 굉장히 넓죠. 여기 조금 더 옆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선이 내려갈 수 있을 공간만 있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치를 다 끝냈으면은 뭐를 하느냐, 피스를 고정을 시키시는 겁니다. 피스를 고정시키실 때도 소켓들의 정방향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아까 정방향 확인할 때 요거를 말씀을 안 드렸어요. 이 MCCB는요, 소켓을 박는 위치가, 고정시키는 위치가 위 아래에 있어요.
이렇게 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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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제가 지금 빨간색 표시한 네 군데가 피스를 고정시키는 곳인데, 이제 여기 고정시키는 게 위아래로 있다 보니까 MCCB는 그냥 중앙쯤에 맞춰서 고정을 시키시면 되는데, 그때 얘도 정방향이 있습니다. MCCB는요 차단기이기 때문에요, 쌤들 올릴 때는 힘을 조금 주셔야 돼요. 올릴 때는 힘을 좀 줘야 되지만 내려갈 때는 톡 떨어지는 게 정방향입니다. 그럼 쌤들이 이렇게 보셨을 때 올릴 때 조금 힘을 주시고 이렇게 보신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떨어져야지 정방향인 거예요. 근데 요거 귀찮으시면은 여기 제어 MCCB 여기에 스티커 흰색이 있습니다. 요게 쌤들이 책상에 올려놓으셨을 때 요 흰색 스티커가 내가 보이면은 정방향이에요. 이렇게 가볍게 확인하는 방법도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피스를 다 고정시키셨다면은 피스 고정시키실 때도 요거 홈 파이어 있는 것들이 다 내 몸 쪽으로 와 있는지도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쵸? 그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를 이런 식으로 위 20P 단자대 위쪽 소켓 위에 20P 단자대 아래쪽에 붙여주시는 겁니다. 그 단자대 쪽에 붙이실 때는 여기다가 붙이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선들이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선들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다 글씨 써봤자 안 보여요, 나중에. 그래서 여기 위에다 붙이는데도 잘 보세요. 위에다가 붙이실 때도요, 얘를요 이렇게 가생이 쪽에다가 이렇게 붙이시면은 쌤들이 단자대랑 좀 떨어져 있죠. 그러면은 옆으로 잘못 끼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은 실수가 나온 거니까 탈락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는 20P 단자대 쪽에다가 딱 붙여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20P 단자대 쪽. 그럼 밑에는 아래쪽에 최대한 붙여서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시는 거예요. 그럼 마스킹 테이프 붙일 때도 소켓이 뒤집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할 수 있겠죠. 붙이기 전에. 그러면 소켓 정방향인 것도 몇 번 확인합니까? 세 번 확인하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쌤이 작업하실 때 마스킹 테이프 붙일 때까지도 뒤집어져 있는 거 확인 못했다. 그 확인했는데 라고 이상하네 라고 말씀을 하셔도 확인 안 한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거니까. 그래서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그럼 다음 작업은 뭐냐면은 제어판의 작업을 하실 건데, 여기 제어판 배치도를 보면은 아까 위치가 다 이름이랑 적혀져 있었잖아요. 마스킹 테이프 쓴 거 위에다가 그대로 이런 식으로 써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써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20P 단자대에다가도 우리가 작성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기구 배치도 제어판 밖에 컨트롤 박스와 단자대에서부터 제어판 쪽으로 선을 따라가 도착하는 가장 가까운 단자대 쪽에 소켓의 이름과 번호, 주회로 등을 작성한다. 선의 낭비를 줄이기 위한 작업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지금 뭐가 있어요? 화이트 램프가 있죠? White lamp. White lamp는 뭐 씁니까? 번호를? 1번, 2번. 그러면 여기에는 선이 두 가닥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지금 요렇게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칠하는, 여기 안 먹히네. 됐다. 요렇게가 관이거든요. 이 안에 선이 몇 가닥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두 가닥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니까, 자, 우리가 보는 방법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화이트 램프에 내가 두 가닥이 들어가는 걸 인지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요, 손가락으로, 예. 잠시만요. 저쪽으로 옮겨졌네. 됐다. 자, 여기서부터 손가락으로 이렇게 따라가시는 거예요. 어디로? 지금 이 네모가 제어판입니다. 제어판. 그럼 제어판의 가장 좌측 상단에 도착하죠. 그러면은 요 20P 단자대 위쪽 부분에 가장 좌측 상단에다가 두 칸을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칸이 쳐져 있잖아요. 칸. 요 칸에 맞춰서 쌤들이 이렇게 칸을 쳐주고 글씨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칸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은 쌤들이 이제 아 귀찮아 그래서 이렇게 써버릴 때도 있어요. 제가 지금 맞춰서 썼지만 이렇게 애매하게 걸리면요, 여기 부분인지 여기 부분인지 쌤들이 몰라요. 쌤들이 써놓으시고 제대로 잡질 않았으니까 제어판 내부에서는 여기다 껴버리고, 제어판 내부에서는 여기다 껴버리고, 밖에서는 여기다 껴버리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칸을 쳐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좌측 상단을 잡아주셨으면요, 우측 상단에 오는 애를 잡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얘는 junction box입니다. Junction box. 사실은 여기서 이제 뭐 쥐꼬리 접속이라든지 이런 걸 하는 거지만, 기능사 실기에서는 실제로 쥐꼬리 접속을 하진 않고 그냥 직결해 버려요. 제어판에서부터 가서 직결해요. 그래서 한 바퀴 돌려주는 개념이란 것만 조금 생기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요 박스에는 지금, 요 박스에는 그린 램프 1이랑 2가 있습니다. 맞죠? 그린 램프 1이랑 2가 있는데 여기에 1, 2, 여기에도 1, 2 이렇게 네 가닥일 거예요.
여기도 1, 2, 여기도 1, 2니까 여기 선에는 관에는 4가닥, 여기도 4가닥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요, 여기는 지금 이 junction box는 분기해주는 박스이기 때문에, 아이고 형광펜으로 해버렸네. 여기 junction box는 분기해줬었던 거예요. 4가닥, 4가닥 이렇게 분기가 됐던 거죠. 근데 이렇게 가면은 합쳐지잖아요. 그럼 여기는 몇 가닥이 됩니까? 8가닥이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밖에서부터 따라 들어갔을 때 제어판의 우측 상단이니까 제일 우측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 열고 여덟 해서 8칸을 먼저 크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green lamp 1 2칸, green lamp 2 2칸, yellow lamp 1 2칸, yellow lamp 2 2칸, 이런 식으로 잡으시는 거예요. 이건 예시입니다. 예시. 왜 yellow가 2개예요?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칸 쳐주시면서 거기에 맞춰서 이름과 번호를 다 작성을 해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가운데를 보니 TB1이라고 돼 있는데 TB1은요 L1, L2, L3, E라고 하는 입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또 손가락으로 이렇게 따라가면 가운데쯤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가운데쯤 4칸을 이렇게 잡아준 모양이 됩니다. 요 사진은 제가 옛날에 이제 개정이 되기 전에 만들어서 찍었었던 거라서 RST 옛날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 현재는 L1, L2, L3, E다 라고 작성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럼 위에 거 다 해줬으니까 이제 어디 하나? 아래쪽 가는 거죠, 당연히. 자, 그럼 아래쪽을 갈 때요, 또 좌측 하단에 오는 애를 볼 건데, 이렇게 보면은 TB2가 밖에서부터 이렇게 따라 들어왔을 때가 좌측 하단에 잡히죠. TB2는 출력이에요. 그래서 가장 좌측에다가 4칸 잡아주고 TB2 U, V, W, E라고 이렇게 4칸을 잡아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제 우측에 오는 애를 잡아야 되는데, 자, 이럴 때 조심을 좀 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자, PB1이랑 PB2가 같이 박스 안에 있고 PB3, 4가 같은 박스 안에 있는데 밖에서는 지금 3, 4가 오른쪽에 있어요. 맞죠? 1, 2가 왼쪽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보시고 쌤들이 가운데다가 1, 2를 잡고 오른쪽에다가 3, 4를 잡으시는 경우가 간혹 발생을 해요. 간혹 발생을 해요. 왜 그러지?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잘 보시면요, 1, 2를 따라가 볼 거예요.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따라 들어가면은 제어판에 가장 우측 하단에 잡혀요. 그 다음에 얘는 지금 푸시버튼 1이랑 2는 뭐뭐 쓰느냐, 둘 다 NONC 다 있었잖아요. 그냥 다 쓰는 게 아니고 도면에 봤을 때 PB1이 지금 NO를 쓰는 거고 PB2가 N/C를 쓰는 상황이었었습니다. PB1은 NO만 쓰고요. PB2는 N/C만 썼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가장 우측 하단에다가 PB1, PB2 이렇게 총 4칸 잡아주고 PB1은 NO, PB2는 N/C라고 이렇게 적어놓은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3, 4는 밖에서는 오른쪽에 있었지만 제어판 쪽으로 따라가 봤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가운데 쪽으로 도착을 하기 때문에 가운데 쪽에다 잡아줄 건데 얘도 도면을 봤더니만 PB3는 NO만 쓰고요. PB4는 N/C만 쓰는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가운데 쪽에다 이렇게 4칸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쌤들이 그냥 여기 위치만 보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PB1, 2 잡고요. 이렇게 잡고 여기다가 PB3, 4 이렇게 잡았다라고 친다면은, 이러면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은 여기에 나중에 이렇게 뭐가 있을 거냐면은 커넥터에서 관 작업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해놓은 거를 봐보세요. 저는 지금 가장 가깝게 잡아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선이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잡아놓은 상황이라면은 쌤들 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파란색으로 보여드릴게요. 요거 빨간색으로 보시면 돼요. 1, 2는 여기에요. 실제로는 이 오른쪽 하단이 제일 가까운데 쌤들은 그러면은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가닥이 가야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PB3, 4가 이쪽에 있다면 여기서 이렇게 선이 엉켜요. 이렇게 엉킵니다. 그쵸? 그럼 여기 굉장히 좁아요. 굉장히 좁은데 얘가 선이 이렇게 엉키게 되는 상황이 나오면은 쌤들이 힘들어 하세요. 그리고 길이 가늠해서 나중에 관에 넣을 때 어느 정도 가늠을 하고 자르셔야 되는데, 그럼 이 꺾여서 여기 연결하는 것까지 가늠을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애초에 잡으실 때 요거 위치 잡는 거를 정말 조심히 잘 보시고 잡으셔야 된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 이거 위 아래쪽까지 다 하면은 요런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뭐가 되느냐, 선 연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다 됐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번 영상은 제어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 아까 그 핀번호, 저번 영상에서 핀번호 썼었던 그 도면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PPT로 만들어서요, 선 연결하는 거를 이렇게 조금 시뮬레이션으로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선긋기 연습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이제 순서는 요겁니다. 핀 번호를 먼저 쓰셔야 돼요. 도면에 대한 핀 번호를 쓰시고 다 했다면 뭐 합니까? 검토하고 다 했으면은 이제 제어판 확인하면서 제어판 배치, 고정 준비를 아까 보신 것까지 완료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선 연결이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기초, 아까 저번 영상에서 보셨던 기초 도면에 대한 선 연결을 시뮬레이션으로 조금 선긋기로 보시겠습니다. 자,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